와.
아. 와.
와.
오, 아침부터 대박이구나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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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늘도 대박이구나.
아니, 아니, 그렇게 표현하면 안 돼요.
예.
오늘도 대박이로구나.
예.
<laughs> 그치, 올라가야 돼.
예.
<laughs> 대박이로구나.
대박이로구나. 와.
우리나라 사람들이 원래 흥이 많아요.
예.
오,
와.
오, 여기 막 꽃들의 함성이 들리는 것 같지 않냐?
와.
아, 꽃들에도 기세가 있어, 기세가. 진짜 대단하다.
오호, 차 막히는 거 봐라. <laughs>
부지런들도 하다.
이제 주차하려 그러나 누군가가. 음.
우리 나온 건 생각 안 하고 남들 나온 거 보고는 <laughs> 부지런들도 하다.
아.
우리는 근처에 있잖아, 캠핑장이. 이 사람들은 좀 그래도 꽃그늘에서 기다리는 건
그렇지.
힘 안 들어. 아, 좋다.
아,
카페 꽃피는 산골.
커피는 산골이야?
예. <laughs>
아, 그거 너무 좋다. 그 어떤 카페가 이렇게 예쁠까?
그치.
어.
음.
카페에서 커피 한 잔 드세요?
음. 좋다.
유기농 커피예요?
음.
<laughs> 저도 한 모금 먹게요.
음.
오. 야, 이런 이동 카페 있으면 정말 죽일 것 같아.
아, 이동 카페지 이게 뭐.
그니까 이런 이동 카페를 만들면 느리게 움직이는 카페.
응.
이야, 와, 아, 이게 현실이냐. 꿈속을 헤매는 것 같다. 헤맨다는 건 아니지. 꿈속에서 놀고 있는 것 같아. 와, 진짜 매년 보는데 참 기특해.
음.
기특해. 매년 이렇게 피어난다는 게. 아, 저기는 홍보꽃이잖아?
그러네.
어, 근데 홍보꽃이 원래 분홍색이 더 화사한 거잖아.
음.
근데 홍보꽃보다 이 하얀색이,
그렇지. 군집으로 이루면 여기가 낫지.
군집을 이루는 거는 정말 하얀색이.
음.
이거 사쿠라지, 사쿠라. 일본 국화지.
그렇지. 일본 국화제.